즐겨즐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크를 좋아하는 그런 학교 스토리맵입니다. 아,
내 입천장 봐라.
그리고 또 우리 부리더가 있는데요. 조리더 순이, 순이가 있는데요.
브리디허브.
순이는 수, 저의 수호천사. 제가 지크와 사귈 수 있는 그런 비법을 다, 방법을 다 알려주는 그런 수호천사입니다.
방법을
자, 그럼 스토리 시작할까요?
자, 시작.
시작. 아, 아, 잘 잤다.
난 네 속마음을 읽을 수 있지. 하하.
어, 무슨 소리지? 어, 무슨 소리지? 너, 거기 누구 있어요?
없다.
무슨? <laughs> 아니, 거기 누구 계세요?
없다.
어! 아!
때리지 말고라. 피가 없다.
아, 소름 끼쳐.
피가 없어.
아, 저거 누구야?
때리면 죽어 나도.
누구세요?
아, 니네 집 너무 인테리어가 안 됐잖니.
흠. 제 친구, 제 친구 중에서 순이는 아예 집이 불탔는데.
걔 죽었어. 교통사고 났잖아. 네 친구인데 그것도 몰랐어?
알고 있었는데. 어, 여기 왜 카메라가 있지? 어? 여기 왜 카메라가 있지? 어?
음, 어, 잠시만.
당신, 당신 수호천사예요?
뭔가 우리 즐겨, 우리 즐겨의 마음에 뭐 하트가 떴는데 이거 누구야? 딱. 아니, 이 남자애 누구야? 생긴 건 좀 별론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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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다 알고 있어요?
속마음 읽을 줄 알지. 아무렴 수호천사인데.
그거 다 알아요?
당연하지, 수호천사인데 네 마음 읽을 수 있지.
아니, 그걸 어떻게 알아요?
딱 남자애한테 말해버린다. 그 남자애한테.
아, 말하면, 아, 말하면 나 진짜 하늘나라고 가서 나 진짜 신한테 말해가지고 당신 죽여버릴 거야.
<laughs>
아, 뭘 때려! 나 진짜.
너 나 못 죽여. 나는 신이거든.
와, 진짜, 나를, 나를 도와주는 게 수호천사인데, 나를 더 악마로 만들어버리는.
나는 이미 한 번, 나는 이미 한, 나는 이미 한 번 죽은 목숨이야.
아, 그냥 학교로 갈 거야. 에잉.
그래.
아이, 꺼.
어, 잠시만. 저 남자애 한번 보러 가야겠구만. 누구야? 한번 나, 나쁜 애면 아주 그냥 떼찌를 아주 그냥 맴매를 아주 보통의 포션 아주 아주.
지크야, 가자, 가자. 그래, 가자.
<clears throat>
응.
너 날지마.
아까, 아까. 음. 그야, 너 왜 이렇게 말이 없어?
<clears throat> 즐겨의 수호천사는 지크의 눈에 안 보인다.
몰라?
즐겨한테만 보인다.
아이씨, 호박, 호박 주제. 오! <laughs>
왜? 아, 잠시만, 잠시만. 이상한, 어.
따리로라리 따리. 어, 수호천사가 죽었다.
따라리.
어.
손천사도 아, 근데 나는, 근데 나는 이미 다 살아날 수 있어.
아, 나는 뭐 사귈 수 없는 인생인가.
다시 나는 이미 한 번 죽은 목숨이기 때문에.
난 이제
어, 지크야, 너
인간들은 한 번 죽는
죽은 나 지금 학교 왔는데.
어딨어? 아, 학교 왔어?
빨리 우산.
내 템? 다시 꺼내.
일 등.
이 등. 띠디디디. 띠디디디. 어, 어, 다 끝나.
내가 선생님 짝꿍 해주면 안 될까?
어, 어, 다 끝났어. 어, 학교 끝, 어, 학교 끝나.
어, 저 사람 누구야?
어, 뭐가?
아, 선생님이에요. 자, 여러분 오늘은 학교 끝났어요.
학교 끝났는데?
근데 학교 끝났다고 말해줬다니까.
네, 알았어요.
학교 끝날 때만 나타나는 그러는 선생님이에요.
수호천사는,
안녕.
어, 뭐지? 아, 수호천사가 또 어디 갔지? 어, 죽어서 그런가? 지크야! 너 어디 있어?
어? 나 학교.
빨리 와. 어, 저기 선생님이 날고 있는 것 같아. 어. 아, 분식 먹으려고 했는데. 어, 지크야, 우리 분식 먹자.
괜찮아. 얘를 죽여서 먹을 거야.
빠지.
서른한 개야.
빠지.
왠지 남자야, 왠지 사냥, 왠지 좀 거센 여자를 좋아할 것 같아. 운동 잘하고. 분석해봐야겠어. 즐겨야, 즐겨야, 나 너 한동안 너 옆에 못 있어.
왜?
알겠지?
네.
빠이빠이. 감시 중.
어, 저기 왜 아이템이 있지? 저기,
먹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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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지마. 내 거야, 내 템이야!
여기 왜 고통의 포신, 여기 고통의 포신이 있는 것 같은데. 어, 여기 왜 소차사니?
<laughs> 아, 배고.
<laughs> 어, 주위에, 지크가 치카.
얘 왜 이렇게 빨라, 달리기가? 나는 뛰는 놈이야. 나는 놈이 따로, 아, 내가 나는 놈이구나. 아하. <laughs> 빠르네, 얘. 너 왜 갑자기 하늘을 봐?
핫, 달리기.
쟤 나 안 보일 텐데.
달리기 good.
호박 대가리다, 저기.
어, 나 쟤 안 보이는데, 쟤 눈에 나? 혹시 내가 쓴 호박 때문에 그런가? 아, 그렇구나. 나 호박 쓰고 있었구나. 어.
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어.
너, 너, 너 우리 즐겨 괴롭히면 내가 너 죽여버려.
아, 아, 공부해야 돼.
어, 문이 왜 열렸지? 어, 누가 날 때렸다.
귀신이야, 나는.
아, 공부해야 되는데 책을 안 가져왔어, 학교에서. 아, 안 되겠다. 종이 가지고 공부해야 돼.
가이씨!
귀신과, 귀신과 인간의 싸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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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나는 눈에 보이지 않지.
응.
응.
아, 지크가 뭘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구해주러 갔다. <laughs> 왜 그래, 지크야.
아, 발 아파.
아, 귀신에 쓰여서.
야야야야야! 일로와. 야, 너 일로와.
어?
야, 너 수호천사 일로와, 너.
응?
야, 수호천사.
수호천사?
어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수호천사 너 두고 가, 씨.
제가 봐도 난 정말 착한 것 같아.
즐겨야!
아, 왜?
우리 집에서 간식 먹자.
저 남자애 또 왔어?
그래.
음, 지켜봐야겠다. 저 남자애 되게 못되게 생겼는데?
어.
어, 미안해.
어.
미안해.
자, 내가 먹을 거 가져올게.
음.
거기에 앉아있어.
음. 어, 뭔 소리지?
나름 자, 나름대로 또 자상하네. 오늘 밤 즐겨에게 저 남자 공략 비법을 알려줘야겠어.
어. 어떤 호박 대가리가 내 앞에 거슬려.
아니야, 나는 네 눈에 안 보인다고. 호박서도. 스토리, 스토리 이해
여기.
어.
좀. 엥? 난 즐겨 눈에만 보인다고.
냠냠냠냠냠냠냠. 아, 맛있다.
여기서 얘가
야, 호박 대가리 꺼져. <laughs> 야, 호박 대가리 너 꺼지라고 했잖아.
호박 대가리?
아, 아니야.
그게 누구야?
야야야야, 너 꺼지라고.
공원 가서 놀자.
아.
죽을래?
아! 아, 진짜 쏘져서 날 때려.
어떤 검을 든 호박 대가리가 있어.
<laughs>
기분 탓이야.
와, 공원 왔다. 역시 공원은 너무 상쾌한 것 같아. 어, 여기 왜 기반암이 있지? 어.
야, 호박 대가리!
<laughs> 어? 호박 대가리는 나한테만 보이는데. 어.
쟤도, 쟤도 수호천사 있는 것 같은데. 기분 탓인가?
나 어디야?
내가 보일 리가 없는데?
어, 나 공원이야.
수호천사가 있는 애만 보이는데 나는.
아!
아니 우리 즐겨를 때려! 야! 야!
<laughs> 어, 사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즐겨 때리지 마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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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어, 어.
너 작작해라.
너 죽을 수도 있어, 내 손에 너도.
<laughs> 아니, 왜, 아, 왜, 아, 지크가 제가 보이나? 아, 이상한데. 오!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 아. 아, 이번이 코미디, 코미디 프로인가? 아. 아! 어, 아, 때린 게 아니구나. 어, 이게 뭐지?
아!
응? 응?
응?
<laughs> 아, 내가 때린 건가? 어.
야, 하지 마라.
아, 아, 내가 머리가 안 좋은 건가? 아, 지크가, 지크가 공중에 떠있는 걸로 보인단 말이야. 어, 깜짝이야.
아, 누가 나 때려.
아, 미안해. 오!
어, 나이스? 게이드?
나도 내 얼굴이 안 보였어.
하나도 안 먹었어.
응, 나, 마이 수호천사.
아, 내가 내 얼굴이 안 보였어.
아, 수호천사의 호박이 여기 있어. 내가 다 먹었다.
잠깐만 줘봐.
지크야, 다음에 놀자. 안 되겠어.
그래, 내일 학교에서 봐.
아, 진짜 수호천사.
어, 여기 어떤 사람이 있어.
아, 수호천사 진짜 짜증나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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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나는 오늘 학교에서 왔던 선생님이에요.
학교 선생님이 날아다녀.
아니에요. 기분 탓이에요, 학생.
아, 수호천사 어디 갔지? 아, 씨, 짜증나.
학생, 이 선생님을 때리다니 벌점 이십 점. <laughs> 벌점 이십 점이야, 너. 감점이야. 너무 나쁜 남자야. 집에한테 주의를 줘야겠어.
주의 안 줘도 돼요.
진짜 나쁜 애 같은데? 포션. 내놔.
호박대가리.
아니, 지 나보고 왜 자꾸 호박 때리라 그러냐고?
호박 대가리 닮았으니까.
그래, 내가 호박, 어, 야, 너 진짜. <laughs> 너까지 투명화 먹은 것 같은데?
응? 뭐가? 어, 나 왜 투, 아, 야. 야, 호박 대가리.
응? <laughs>
왜 나를 호박, 아이씨. 아, 짜증나네.
너도 호박 쓰고 다닐래?
야, 미쳤냐? 나 인간이야. 야, 우유 내놔.
아, 알겠어, 알겠어.
야, 우유 내놔.
즐겨야, 너 어딨어?
<laughs> 어?
오지 말라고, 오지 말라고, 오지 말라고, 오지 말라고.
그 호박 어딘데?
지크야, 일로와. 아, 내가 갈게.
상자에 넣어놨어, 즐겨야.
어, 어.
어, 저기 호박대가리 보인다.
아니야, 네, 내가 네 눈에 안 보인다고. 스토리 이해 좀.
아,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 바이바이.